자, 여러분, 저는 왓푸 유적의 관람을 마치고요. 운 좋게 방금 외국인 부부가 타고 오신 이 전기차를 다시 얻어 탔습니다. 아까 탔던 3번 전기차네요. 이제 주차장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어요. 여러분, 이런 것들을 여행운이 좋다고 해야 되는 거죠? 걸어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이 전기차를 만나지 못해서. 저는 올 때, 갈 때 모두 다 전기차를 얻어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원래 이 전기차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전기차를 만나야 탈 수 있겠죠? 자, 왓푸 유적지에서 비를 만나서 약 1시간 정도 머물러 있었는데요. 거기서 아주 좋은 선물을 받았습니다. 제가 포스팅에 적겠지만 미국 뉴욕에 살고 계시는 라오스 아주머니 가족들을 만나서요. 이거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그 손목에 차는 이 행운의 실 있지 않습니까? 요거를 선물로 받았고요. 그리고 한 10분 정도 대화를 했습니다. 이 고대 유적지 왓푸 사원까지 와서 뉴욕에 살고 계시는 라오스 출신의 아주머니를 만나서 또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만드는 이런 기회를 보통 흔하게 잡을 수 없는 기회라고 생각하는데요. 정민이 호기심 여행은 참 여행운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주차장으로 나가면 다시 오토바이를 타고 빡세로 돌아갈 건데요. 약 40km 정도를, 아니죠. 한 50km 정도를 가야 되겠네요. 짬파삭까지 한 10km, 그리고 짬파삭에서 빡세까지 한 40km가 좀 넘으니까 50km 이상을 다시 달려가야 합니다. 다행히 비가 억수로 왔다가 지금 그친 상태이기 때문에 비를 맞지 않고 비를 피해서 빡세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입구 쪽에 다 도착을 했는데요. 왓푸 유적지 꼭 한번 와보고 싶었던 라오스의 유적지인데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만나서 또 재미있는 에피소드까지 만들고요. 충분한 시간을 왓푸 사원에서 보내고 돌아갑니다. 자, 정면에 보이는 저기 긴 도로가 바로 짬파삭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. 자, 여러분 행복하십시오. <clears throat> Thank you.
자, 이 길이 주차장으로 나가는 길이거든요. 제 오토바이 있는 곳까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곳이 왼쪽에 있는 이곳이 저쪽에 저 뒤에 있는 건물이 티켓 판매소거든요. 티켓 판매소를 거쳐서 이렇게 우회전해서 들어왔다가 나갈 때는 직진으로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. 유적지여서 그런지 상당히 조성이 잘 되어 있는 것 같네요. 그래서 비가 와서 그런지 화단의 꽃들도 아주 싱그럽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식사를 할 수 있게 노점상들이 좀 마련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바로 주차장으로 이어집니다. 오토바이가 잘 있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. 또 다른 손님들이 오셨네요. 아, 오토바이가 잘 있습니다. 여기 노란색 오토바이. 자, 이제 타야 될 것 같아요.